오늘은 오빠 생일이라 케이크 가지러 가고 있어요. 눈이 부었네. 아, 바람 엄청 붑니다. 오늘의 케이크집 <laughs> 도착. 안녕하세요. <laughs> 케이크 초가 엄청 많아요.
일찍 왔네.
우와. 저요? 일찍 왔어요.
열한 시 반 손님 아직도 안 왔어요.
아, 진짜요?
네.
헉, 이거 되게 귀엽다. 헐.
네, 여기 주문하신 케이크 나오셨어요.
와, 감사합니다.
네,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너무 귀여워. 헐, 졸기졸기.
좀 너무 날씬한 곰돌이가 됐는데.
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어. 케이크 받았어요. 엄청 많이 샀어요. 오늘 배 터지는 날. 이거는 케이크 부침개, 잡채, 미역국입니다. 우리의 후식. 엉덩이. 엉덩이 괴롭히게요. 엉덩아, 같이 먹자. 귀여워. 엉덩이도 먹을래?
음, 네.
<laughs> 저희의 이 차전입니다. 저녁. 저녁은 소고기 하고 미역국하고 아까 먹은 잡채. 음, 맛있겠다. 케이크는 지금 이제 밥 먹고 먹을 겁니다. 졸기. 맛있겠다.
계란을.
맛있지?
응.
잘 될까? 한 번에 못 할 것 같아.
응? 한 번에 못하지.
한 번.
잘라야지.
음.
응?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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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직이야?
어, 안쪽이 덜 익었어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음.
음. 음, 다 익었네.
음.
오, 뭐 이거 계란빵 아니야, 이거 정도면?
그니까. 네.
이거 버터를 뿌려서 되네.
하나 먹어볼까?
응? 벌써?
응. 우와. <gasps> 오빠 이 연기 봐봐. 미쳤다. 어때? 존맛?
음, 이 정도는, 아니, 너무, 너무 익었다.
맛있다. 아니야, 난 너무 맛있어. 망둥아. 망둥아, 얼른 와. 빨리 와. 빨리 들어와. 안 와? 응? 망둥아. <clears throat> 케이크 먹으러 왔니? 안 돼! 안 돼! 안 돼!
못했으니까. 응. 내가 한 판이 넘었다니.
<laughs> 어, 어머, 미안해.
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. 미안해, 미안해. 그러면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영민 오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아!
줄게요.
네, 보세요. <laughs> 엄청 얄밉게 울었어.
<laughs>
축하해, 오빠.
고마워요.
음, 이제 먹어볼게요. 뭐, 아, 곰, 잠깐, 곰돌이의 뒷부분을 <laughs> 보여줘야 돼.
이 머리부터 먹어볼까?
줄기. <laughs> 너무 귀엽다, 그지?
음,
너무 귀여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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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음,
음!
음,
안에 초코예요. 음, 맛있다.
음.
맛있네?
음. Good! 오빠도 good 해줘. 아래로 좀 더. 아니, 왜 그래.
<laughs> 음, 이렇게?
Good.
음, 진짜 맛있어. 만들기 했어?
오늘 여기까지입니다.
일로 와, 운동아. 운동. 일로 와.
아니, 마지막 멘트를 하라고.
망둥아. <laughs>
오늘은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운동. 저, 뭔 소리야?
다시, 다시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생일 축하해.
망둥이 꼬리.
저희 망둥이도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짠!
좀 더 해줘.
<laughs> 겁나 웃겨.
망둥. 일로 와봐.
싫어, 싫어, 지금.
망둥이 일로 와봐.